우리나라 신생아 출산율이 처음으로 마이너스에 달했다는 뉴스를 접했습니다. 신생아의 인구 수가 사망하는 인구수보다 더 적다는 말입니다. 출산율이 영 점 팔을 기록했는데요. 이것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 가장 낮은 수치라고 합니다. 물론 코로나에 많은 영향을 받았을 것입니다. 정부가 이천육 년부터 지금까지 쏟아부은 이 액수가요, 이백조가 넘는데요. 이 많은 복지비를 지출했는데도 출산율이 좀처럼 올라가지 않는 것에 대해 많은 기사가 며칠 사이에 쏟아져 나왔습니다. 기사들을 찾아서 읽어보면 정확한 원인을 진단하고 해결책을 내놓는 것보다는 사회적인 환경 변화에 따른 복합적인 원인이라고 말하는 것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복합적인 원인이라고 하는 것은 정직하게 말해서 모르겠다는 말입니다. 왜 젊은이들이 아이를 낳지 않는지, 어떻게 해야 출산율이 높아지는지 의견은 다양하고 분분하지만 정확한 것이 없다는 말입니다. 저는 답답한 마음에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친구와 전화통화를 했습니다. 다짜고짜 요즘 젊은이들이 건강에 관한 이유 말고 왜 아이를 낳지 않는 거냐고 물었습니다. 갑자기 친구가 한숨을 쉬더라고요. 미혼인 사람에게 그것을 물으면 어떻게 하냐면서 껄껄 웃었습니다. 그래도 교수님은 젊은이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니까 묻는다고 말했습니다. 저에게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 젊은이들은 우리 때와 많이 다르다. 대부분 자기중심적이라서 자기 삶이 먼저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마도 자녀 때문에 자기 삶이 희생될 수 있다는 점에서 부담을 느끼는 것 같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했는데요. 미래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것입니다. 아이를 낳고서도 인생이 행복할 거라고 하는 분명한 믿음이 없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복지 혜택을 늘린다고 해도 믿음을 갖게 하는 것은 쉽지 않아 보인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친구의 말에 깊이 공감하면서 제 마음속에 깊이 찌르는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문제의 답은 바로 믿음이구나. 사람이 몰랐던 사람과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입니다.
동시에 믿음이 없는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 우리들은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매우 힘들고 신앙인이라고 해도 예수님을 따라 사는 것이 매우 어렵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오신 것을 기뻐하며 감사하는 날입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생각하고 지금 내 마음 중심에 예수님이 살아계신지, 그리고 매 순간 예수님을 따라 가치 있는 인생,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있는지 돌아보며 묵상하는 시기가 바로 성탄절인 것입니다. 앞에서 말했던 출산율 저하의 원인처럼 자기 중심적으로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면 절대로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실 수가 없습니다. 자기가 중심인데 예수님이 중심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마음의 중심은 나 자신이 아닌 언제나 예수님이어야 합니다. 믿음이 없으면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치 있는 일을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말씀은 믿음이 없어서 인생 가운데 가치 있는 일을 포기하고 의미 있는 삶을 뒤로 미루며 살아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어떤 마음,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하는지 실제적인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이 구절을 해석하면 하나님이 세상과 함께 사람을 창조하셨잖아요. 모든 자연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원형을 지금까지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창조물 중에서 유일하게 창조된 모습에서 변질된 존재가 딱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사람입니다. 선악과를 먹고 변질된 이후에는 가장 완전한 사람의 모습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길이 완전히 사라지고 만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악과 이후 멸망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통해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알려주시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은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이십일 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자마다 똑같이 영광된 삶을 살게 하셨고요. 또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리고 소망이 세상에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 있음을 정확하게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에는 가치 있는 일을 포기하고 의미 있는 삶을 뒤로 미루며 살 수밖에 없는 상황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주어진 현실이 너무 열악하고 힘들어서 우리는 가치 있는 일을 포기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편안함이 너무 좋아서 의미 있는 삶을 뒤로 미룹니다. 그리고 가치의 소중함을 안다고 해도 그 가치가 너무 늦게 열매 맺힐 것 같아서 우리는 희망 고문이라고 생각하며 포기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처음부터 이루어질 거라고 믿음이 없어서, 이루어질 거라는 그 믿음이 없어서 처음부터 포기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가치 있는 일 앞에서 이와 같은 이유를 말하면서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것처럼 똑같이 세상에 소망을 두고 살아가게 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소망을 어디에 두고 살아야 하는지 여전히 흔들리고 있는 우리에게 이십삼 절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세상에는요, 인생 가운데 심을 수 있는 씨앗이 두 종류가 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는 열매를 맺지 못하는 썩어질 씨앗이고 또 하나는 인생을 구원하는 열매를 맺는 썩지 아니하는 씨앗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씨앗이 겉모양으로는 구분하기가 매우 어렵다는 것이죠. 심기 전에는 썩어질 씨앗이 더 그럴싸해 보여서 모두 속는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는 이십사 절에서 이사야 사십 장 육 절 이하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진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는 모두 풀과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풀은 금세 자랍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시선을 모을 만큼 보기 좋은 꽃을 열립니다.
빠르고 화려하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영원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꽃은 바람이 불면 떨어지고 풀은 철이 지나면 금세 시들고 맙니다. 사람들의 관심도 불꽃처럼 금세 사라져 버린다는 사실입니다. 그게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가치입니다. 우리가 씨앗의 본질을 분별하지 못하고 인생 가운데 썩어질 씨앗을 심어버리면 나중에 후회해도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드로는 말합니다. 우리는 거듭난 사람이 아니냐는 거예요. 이 거듭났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가치관이 새로워졌고 그로 인해 인생에 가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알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썩지 않는 씨앗을 분별할 수 있게 되었다는 말이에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심어야 하는 썩지 않는 씨앗, 삶을 구원하고 행복의 열매를 우리에게 주는 그 씨앗이 구체적으로 무엇일까요? 이십삼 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인생 가운데 심어야 하는 구원의 씨앗이라고 베드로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린 여기서 하나 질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박해했던 유대 백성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하게 여긴 것은 똑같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왜 그들에게는 구원과 행복의 열매가 맺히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 이런 질문할 수가 있어요. 이십이 절은 대답합니다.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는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깨끗한 마음으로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 중에 유다 아시잖아요. 유다는 예수님을 따를 때 늘 마음속에 순결한 마음으로 따르지 않고 계산을 가지고 따랐습니다. 늘 예수님을 만날 때마다 수지타산을 생각하면서 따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이유가 있었어요. 자기 욕심이 있었어요.
유대인들의 신앙도 똑같습니다. 모두 자기중심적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중심적으로 받아들이고 자기 이익을 변론하는 도구로 삼았던 것입니다. 말로는 형제를 사랑한다고 하지만 속으로는 비난하고 조롱하고 어떻게 하면 착취할 수 있을까? 그 착취의 대상으로 삼았던 자들이 바로 유대인이었습니다. 누구보다 세속적인 삶을 살았던 자들이 유대인이었고 바리새인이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심각한 것은요, 하나님이 소중한 가치를 반드시 이루신다는 믿음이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자기 멋대로 사는 것이죠. 자기 뜻을 이루려고 사는 것이죠. 하나님은 반드시 소중한 가치를 이루시는 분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것을 몰랐습니다. 아니, 그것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자기 마음대로 받아들이고 순종을 하는 것은 오늘날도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변화될 게 없어요. 내 중심이 탄탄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내 뜻대로 변화되길, 뜻을 바꾸길 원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해도 자기 마음대로 받아들이고 순종을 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인생 가운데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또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믿음이 없이 건성으로 순종하고 때로는 순종하는 척만 하면 말씀의 능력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님의 시선, 복음의 가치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사랑할 때 말씀의 씨앗은 인생 가운데 온전히 뿌리를 내리고 행복의 열매를 우리에게 선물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항상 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다고 당장 열매가 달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기도했어요. 말씀을 묵상했어요. 또 말씀대로 살아갔어요. 그러면 바로 열매가 맺히면 누가 예수님, 누가 하나님을 믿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결과가 쉽게 난다면 믿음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냥 저절로 되는 것인데. 그러나 그 열매가 바로 맺히지 않는다는 거예요. 가치 있는 열매일수록 시간이 걸려요. 바로 이때가 중요합니다. 열매가 늦어져서 마음의 조급함과 불안함으로 가득해졌다면 모든 판단과 행동을 멈춰야 합니다. 나라고 하는 자가 마음 중심에서 예수님을 밀어낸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조, 그 조급함과 불안함을 느낀다는 것은 내 생각과 판단이 다시 앞서기 시작한 것이고 거듭나기 이전 예전의 가치관으로 되돌아간 것을 의미합니다. 이처럼 분별력을 잃은 상태에서 판단하고 행동하면 우리는 예외가 없습니다. 썩어질 욕망의 씨앗을 다시 심는 실수를 되풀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걱정과 불안을 느낄 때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먼저 아무 일도 아무 판단도 아무 실천도 하지 않는 거예요. 조급하고 두렵고 걱정스러울 때는 모든 것을 멈추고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는 것입니다. 밀려나 버린, 자아로부터 밀려나 버린 예수님을 다시 마음 중심에 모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게 되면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회복된 믿음은 이때부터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믿음은 내면에서 시끄럽게 떠들던 걱정과 불안의 소리를 한순간에 잠재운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믿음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듣게 도와줍니다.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하세요. 내가 항상 너와 함께한다. 너에게 준 나의 모든 말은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서 너의 복된 인생을 위해 일하고 있음을 명심하거라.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기 어려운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죠. 선악과를 먹은 이후부터 그 모든 시대가 멸망의 시대, 말세였습니다. 어느 시대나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어렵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힘겨워졌습니다.
오늘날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은요, 심약한, 자기 주관이 없는 심약한 사람으로 이렇게 보더라고요. 그리고 그 어떤 가치 있는 일, 의미 있는 삶을 살려고 하면 앞에서는 품격 있게 격려의 말을 하지만 뒤에서는 조용히 비웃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평범하게 남들처럼 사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고 조언을 해요. 굉장히 여유롭고 따뜻한 위로 같지만 다르게 말하면 남처럼 대충 살라는 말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세상 다 산 사람처럼 인생 별거 있냐? 이런 무책임 말을 하고 듣기도 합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초월한 사람인 양 그냥 소소하게 세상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것도 꽤 괜찮은 삶이라는 말, 저 또한 자라면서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가짜 위로를 해주는 책도 많이 읽었습니다. 이 모든 말들은 들을 때만 잠깐 그럴싸한 말, 썩어진 씨와 같은 세상의 가르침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인생을 걸만한 그런 소중한 가르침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그냥 지나가는 말에 내 인생을 건단 말입니까? 그 정도의 무게 있는 말씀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세상이 힘들고 어려울수록 이러한 세상의 가르침은 더욱 거세게 우리에게 다가와 우리의 삶을 무력하게 만들 것입니다. 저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사람을 남들처럼 살라고 창조하셨다는 말을 단 한 줄도 읽은 기억이 없습니다. 우린 다 한 번뿐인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는 귀한 존재입니다. 여러분은 세상에 단 하나뿐인 존재예요. 남들처럼 살아가라고 했다면 남들처럼 만드셨을 거예요. 여러분, 유일하게 하나뿐인 존재예요. 우린 단 한 번뿐인 인생을 살아가고 있고 하나님은 그 인생을 통해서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사명을 다하라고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은 예수님을 마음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확고할 때 분명해집니다. 믿음이 확고해지면 우리는 어떤 위기의 순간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가치 있는 일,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이제 성탄절이 바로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의 마음 중심에 지금 예수님이 살아 함께 계시는지 돌아보길 원합니다. 모든 것은 믿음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이 회복되면 우리는 그 어떤 것과 맞바꿀 수 없는 소중한 가치를 보게 되고 살 수 있고 완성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을 향한 확고한 믿음을 회복하고 인생의 소중한 가치, 의미 있는 삶을 이루어가며 감동적인 인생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복된 한 주 인생이 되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